만악의 근원이 양당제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다른 양당제 국가 있는데 왜 그러냐 하시는데 저는 우리나라 정치인에게 양당제는 좀 과분한 것 같다. <laughs> 본인의 행위는 공익신고가 맞는데 채수근 상병 사건 수사단장이었던 박정훈 대령의 행위는 공익신고가 아니라는 거예요. 뭐 이런 상황들이 전 참 기괴하고 우습다.
선거 자체가.
네.
안정되지 않은 상황에서 갑자기 또 출마를 한다 보니까 이제 조금 부자연스러운 면이 있다 보니까 불리한 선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여러모로.
총선 이야기로 한번 좀 넘어가 보려고 하는데요. 저희 이제 김재섭 위원장님부터 이번에 이제 도봉갑에서 약간 이제 공을 들이고 계신데, 이게 저희 지난주에 이준석 대표 전 대표가 나오셔서 <laughs> 하필이면 그 얘기를 하셨어요.
네. 예. 네.
여당의 동부권 벨트 뭐 구축 전략 어떤 그러니까 아니요, 김재섭이 <laughs> 진짜 이거는 제 말이 아닙니다.
네. 아, 알아요. 저도 봤어요.
예.
근데.
아니, 아 그래서 김재섭이 소중해서 저기 동북부에 보냈겠냐, 강남으로 보내달라고 하면 안 줄 거잖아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는데, 그거 약간 어떤 생각하시나요?
예. 아니 근데 이 형님은 제 사정을 잘 알면서 이런 말씀을 굳이. 왜냐면 저는 강남이라고 가본 거는 좋은 헬스장 있었다 한 번씩 가본 거랑 <laughs> 맛있는 거 먹으러 가는 거 말고는 강남에 연구가 없어요. 네, 이준석 대표가 제가 이제 도봉이 고향이고 거기서 나고 자라고 학교 다니는 걸 다 아는데 저는 도봉 말고 갈 데가 없어요. <laughs> 강남 보내준다고 해도 못 가요. 갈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당연히 도봉구를 출마를 하고 여기서 터를 닦고 있는 거고요. 제가 소중하면 당연히 도봉구로 보내주는 게 맞습니다.
아, 오히려 소중해서 도봉구로 보내주는 게 맞다.
예, 소중하면 도봉구에 그리고 이제 이준석 대표가 말씀하신 내용은 제가 뭔지 잘 알아요.
예.
이준석 대표랑 이와 관련돼서 말씀을 나눈 적도 있고 그래가지고 했는데 어쨌든 여기가 험지다. 실제로 험지고 어떤 좋아 보이는 이벤트만으로 이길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실질적으로 더 내실을 좀 갖춰야 되고, 이준석 대표가 또 당연히 그 동북벨트 안에 들어가 있는 노원의 당협위원장이고, 그러면 이준석 대표가 전직 당 대표이기도 하고 상징성이 있는 인물이고 당연히 3040 세대 안에 들어가 있는 인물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주도권도 좀 갖고 본인이 같이 이렇게 말 그대로 콜라보를 할 수 있는 역량이 그 공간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뭐 벌써 스크럼이 짜버려가지고 이렇게 되면 안 된다, 이렇게 되면 이렇게 하면 선거가 어렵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이야기를 좀 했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준석 대표는 당연히 노원병으로 나갈 거라고 생각하고요.
네.
뭐 선거구가 좀 개편은 되겠지만 당연히 동북 벨트로 불리든 아니면 동북부의 바람이라고 불리든 이준석 대표가 저는 큰 역할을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어쨌든 이제 동북벨트 뭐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어서 이준석 전 대표가 노원병에 약간 출마를 공식화하게 되면 같이 이제 협조해서 같이 이렇게 분위기를 약간 만들어 나가셔야 되는 분위기잖아요.
아, 그럼요. 이준석 대표가 선거에서 큰 역할을 해야죠. 굉장히 큰 역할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어떤 식으로 좀 협력해서 좀 분위기를 좀 만들어 나가실 생각이신가요?
그 동북부가 되게, 그러니까 서울 지역 내에서도 약간 뭐 특이한 여러 가지 이제 특징들이 좀 있거든요.
네.
어떤 그 안에 구성된 예를 들면 영남 분들과 호남 사람들의 비율이 조금씩 다르고 소득 수준이 다르고 부동산 보유율이 다르고 이러기 때문에 그 험지라고 불리는 데에서도 약간씩 약간씩 포인트가 달라요.
네. 네.
근데 이준석 대표는 이 사람들 가운데서 그 동부벨트로 묶이는 사람들 가운데서 유일하게 전국 선거를 지휘해봤던 사람이거든요. 예를 들면 대선도 지휘해봤고 지방선거도 지휘를 해보면서 각 동별로 각 어떤 구별로 여론 상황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포인트가 있는지를 제일 잘 이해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네.
저는 그래서 아마 전략을 짜더라도 구별로 짜는 전략이 있을 거고 어떤 스크럼을 통해서 바람을 일으키는 전략이 있을 텐데 그 전략을 잘 조율하고 잘 말하자면 통합해낼 수 있는 사람은 이준석 대표니까 아마 그런 역할들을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이제 약간 비슷한 나이 또래의 이제 전 행정관님들이 이제 출판 기념회도 열고 뭐 이렇게 하면서 이제 출마를 약간 공식화하는 분위기가 있는데 어떻게 뭐 향후에 그런 계획이 좀 있으십니까?
네네네. 아, 그럼요.
무슨 계획?
다 그 뭐 출판 기념회도 될 수 있고요.
네. 네.
아니면 또 뭐 같이 뭐 저희가 간담회 같은 것도 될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형태는 굉장히 열려 있는 상황인데 저는 이제 그런 게 있는 거죠. 개인적인 선거 전략이 있고 그 다음에 어떤 이번 선거의 구도라는 게 좀 있잖아요.
네.
그리고 이번 선거 구도는 아마 야당도 마찬가지고 여당도 마찬가지고 기득권 86 세력들에 대한 심판 여론 같은 것들이 굉장히 크다고 생각합니다. 그건 민주당 내에서도 젊은 정치인들이 여러 번 이야기를 했던 내용들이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나오시는 분들이 사실 86 세대랑은 거리가 먼, 말 그대로 이런 얘기 하면 좀 그렇지만 MZ 세대 <laughs> 그런 세대이기 때문에
네. <laughs> 자칭 MZ 하면 약간 안 좋은데. 네.
자칭 MZ면 MZ 아니라고 하긴 하던데 어쨌든 그 사전적 의미의 MZ이기 때문에 그 구도라는 면이 좀 생기잖아요.
네.
저는 개인적인 선거를 넘어서 어떤 그 구도를 형성하는 하나의 그냥 밀알 같은 역할, 그런 역할은 그 요 5인방, 4인방 요 분들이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앞으로 이건 개인적인 얘기지만 저도 집이 강북구라서 예.
강북구세요?
네.
아, 옆 동네시네.
네, 네. 그래서 그 예전에 제가 예전에 서울시를 출입했었어요. 뜬금없는 소리인데 거기서도 이제 구청장들끼리 해서 이제 그 돈호강이라 그래가지고 거기 구청장들끼리 이렇게 연합해서 막 시장한테 가서 이렇게 요구도 하고 막 그런 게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거기 은근히 그 동부권에 그런 끈끈한 게 있어가지고.
또
그럼 김재섭 위원장님 도봉구에 뭐 헬스장 하시면 하루 하러 가셔야겠는데요.
네. 아, 강북, 네.
<laughs> 운동 좀 하시나요?
아, 강북구에도 도봉구까지?
강북의 A 헬스장이 굉장히 좋은. 아, 왜 쓸데없는 얘기했습니까? 네.
아,
근데 우리 공 기자님이 되게 지금 핵심적인 말씀하셨는데 되게
<laughs> 네.
그래요?
노도강이라고 하지만 도노강이라고 하셨거든요.
그런 게 있어요?
감사합니다.
강노동으로 바꾸겠습니다. 예, 예.
네. 이게 약간 연고전 고연전만큼 예민한 거라서 네, 돈오강이 맞습니다.
또 그런 거예요? 앞으로 조심해서 써야 되겠네요. 강도농으로 바꾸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저희 유 의원님 총선 전망도 한번 좀 여쭤보고 싶은데, 이게 분당, 아까 말씀하신 대로 분당에서 지금 이제 약간 지역구를 또 두시고 하시는데, 어떻게 이번에는 비례대표 아니면은 출마 약간 어떤 방향으로 좀 고민을 하고 계신지.
저는 이제 분당에서 좀 내년 정도 한 거의 10여 년, 10년 가까이 살았거든요.
네.
취업을 분당으로 하면서 어떻게 보면 이제 제2의 고향으로 삼은 거죠. 그리고 계속 쭉 살고 있는 건데, 네, 지금 저희 정의당 같은 경우는 비례대표 의원들이 다수고 교섭단체를 만들어야 한다라는 이런 뭐랄까 사명이 있는 만큼 조금 이른 시기부터 지역구를 정해서 사무실을 열고 활동하는 것을 당 차원에서 매우 권장하고 있습니다.
스마일 게이트. 네. 네. 그렇죠.
빨리 안 열면은 막 전국위원회 같은 데서 질문을 하고 왜 안 여냐.
뭐 하고 있냐?
네, 그런 관심사거든요.
약간. 네.
그래서 저는 좀 일찍 분당갑 지역에서 열었고요.
네네, 네.
코로나 때문에 아주 활발한 활동은 잘 못했지만, 그래서 지금 아마 안철수 의원님이 분당갑에 계시고 이대로 만약에 가게 된다면 아이티 기업 오너 출신의 <laughs> 60대 남성과 <laughs> 아이티 기업 노동자 출신의 <laughs> 30대 여성이 붙는 그림이 아마 되지 않을까, 네,
네. 지금,
구도 좋아요.
싶습니다.
오, 구도 좋네요.
민주당의 전 의원님이 이제 김병관 의원님이신데 이분도 이제 아이티 기업 출신이시잖아요.
네.
근데 지금 이래저래 좀 구설수가 있으셔가지고 그냥 안 나오셨으면 좋겠는데 <laughs> 그럴 리는 없겠죠, 민주당에서. 네, 네.
큰 그림을 그리고 계시군요, 이미.
안철수 대 류호정.
그리고 네.
아이티 대전.
빅매치네, 빅매치.
그리고 좀 이제 아까 이제 젊은 분들 이야기가 나와서 그런데 전 청년 정치인들이 여야 할 것 없이 좀 팀플레이 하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특히나 국회의원들 20대, 30대 의원이 4.4%밖에 안 돼요.
네.
청년들이 30% 넘는다 하지만 실제 국회에는 그만큼 있지 않고 적다 보니 대표성이 너무 커서 한 사람이 조금만 잘못해도 막 청년 정치에 큰 위기가 온 것처럼 막 나오잖아요.
네. 아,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개개인들이 더 잘해서 다 시민들 보시기에 그래도 청년 정치인들 좀 더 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이 들고, 사실 두 배론으로도 8% 정도일 테니까 10%가 안 되는 비율이어서 좀 당선 가능한 지역에 청년들이 많이 공천될 수 있도록 다 이번 22대 총선은 그랬으면 좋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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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그 장혜원 의원님과 함께 그 세 번째 권력 아까 말씀하신 요거 이제 하고 계시는데, 요거는 약간 활동하시는 좀 목표, 지향점 내년 총선에 있어서 약간 어떤 것들이 좀 목표로 되어 있을까요?
우선 저는 이 만악의 근원이 양당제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다른 국가에도 양당제 하는 데 있는데, 그리고 정의당 있는데 왜 다당제 아니냐 하시지만 교섭단체가 20석 이상이기 때문에 사실 실상으로는 이제 양당제 국가인 거고, 다른 양당제 국가 있는데 왜 그러냐 하시는데 저는 우리나라 정치인에게 양당제는 좀 과분한 것 같다.
네. 네네. 그렇죠. 과분한 것 같다.
<laughs> 둘만 뒀을 때 이런 거잖아요.
네.
알아서 잘 해야 그것도 잘 돌아가는 거지.
네.
지금 하시는 거 보면 전혀 그렇지 않고 뭐 그런 거죠. 학부모분들이 우리 학생이 알아서 이렇게 선행학습도 하고 뭐 자습도 하고 했으면 좋겠지만 사실 그렇지 않잖아요.
네. 네.
네, 그런 거랑 비슷한 상황인 거죠. 절대 알아서 하지 않고 적어도 이제 가위바위보처럼 이렇게 서로 견제할 수 있도록 다 정말 실질적인 다당제 국회를 구성해야만 이 <laughs> 난항이 좀 풀리지 않을까 생각을 하면서 세 번째 권력을 하고 있는 거고요.
네.
그래서 이 다당제를 만들기 위한 노력에 조금 뜻을 함께 하시는 분들에게는 어디든 가서 좀 연대를 하고 있죠.
네.
네. 그래서 이번에 뭐 새로운 선택이라든지 뭐 양향자님 한국의 희망이라든지 찾아가서 축하를 하기도 하는 거고요.
네. 네, 네. 네. 새로운 선택 창당 발기인 대회도 그러면 가시나요?
네, 다음 주 19일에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약간 일정 조정해서 가서 축하를 하고 오려고 합니다. 네.
기대를.
사실 뭐 교류를 평소에 많이 하거든요, 그쪽이랑. 네.
아, 금태섭 의원 측이랑 어떤 교류를 하시나요?
그렇죠. 그래도 조금 생각하는 바도 비슷하고 인터뷰 하시는 거 보면 문제의식이나 또 사용하는 어휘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이 양당제가 <laughs> 만악의 근원이다로 시작된 이 정치개혁, 네, 정치를 바꿔야 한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히 오랜 기간 이야기를 나눌 만한 대상이구나 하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네. 네. 제3세력에 대한 구상을 들어봤고, 마지막으로 저희 이제 10월 달에 치러지는 강서구청장 보궐선거 얘기 한번 간단하게 들어보려고 합니다. 요게 지금 이제 여당에서는 아직 뭐 경선이 진행 중이긴 하지만 김태우 전 구청장이 약간 분위기가 올라오는 것 같고, 민주당에서는 이제 진교훈 전 경찰청 차장을 공천을 했는데, 그 약간 어떻게 보십니까? 요 승부의 결말.
뭐 저는 승부의 결말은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굉장히 기괴한 선거다.
기괴한 선거다.
<laughs> 네, 이상한 선거다라고 생각.
아, 어떤 면에서요? 네.
모든 게 좀 비상식적이지 않나 싶은데 일단은 김태우 때문에 하게 된 선거죠. 김태우 전 구청장 때문에 하게 된 선거에 김태우가 출마를 했고 집권당의 뭐 공천을 거의 받을 상황인 것 같은데요.
네, 네.
제가 대정부 질문 때도 말씀을 드렸는데 김태우 전 구청장 같은 경우 우리가 공무상 비밀 누설해제 혐의 받고 옷 벗은 걸로 알고 있잖아요.
네.
그걸 이제 다시 공인신고라고 주장하면서 이렇게 사면 받으신 거고.
네.
그런데 사실 알아보니까 그 검찰 법원이 아니라 검찰 감찰본부 조사에 따르면 4가지 혐의가 더 있었어요.
당시에. 네.
향응, 골프 향응, 특혜 채용 시도 혐의, 특감반, 청탁 혐의, 경찰청 수사에 개입 혐의, 이런 것들.
그런 논란들이 있었죠. 네.
근데 사실 자범 수준이라고 평을 하긴 하는데요.
제가 인터뷰를 좀 이분이 하시는 걸 봤는데 본인의 행위는 공익신고가 맞는데 채수근 상병 사건 수사단장이었던 박정훈 대령의 행위는 공익신고가 아니라는 거예요.
네.
본인은 유죄 확정 판결을 받은 거고 박정훈 대령은 구속영장 자체가 기각이 됐는데 아무튼 자기는 공익신고자인데 박정훈 대령은 아니라고 하고 뭐 이런 상황들이 전 참 기괴하고 우습다, 네, 라고 생각합니다.
네. 선거 자체가.
전 어려운 선거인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위원장.
원래 강서가 원래도 어려운 선거이고 게다가 그 부자연스러운 면이 좀 있잖아요.
어려운, 여당의 어려운 선거다. 네.
그러니까 실제로 사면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이게 뭐 뭔가 어떤 국민적 여론이 충분히 성숙, 많이 이렇게 좀 뭐라고 해야 될까요? 좀 이렇게 안정되지 않은 상황에서 갑자기 또 출마를 한다 보니까 이제 조금 부자연스러운 면이 있다 보니까 좀 어려운 선거가 될 거라는 생각은 좀 있지만 그나마도 하나 기대를 해보는 거는 그래도 수도권이 아니라 이제 서울 선거에 있어서는 국민의힘이 좀 해볼 만하게 여론조사 좀 올라왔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어서 뭐 그렇게 됐는데 불리한 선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해볼 만하다. 네.
저는 여러모로.
만약에 지금 한다면, 지금 투표한다면 약간 어떻게 된다?
지금 당장?
네. 내일 한다.
모르겠어요.
<laughs>
<laughs>
한번 저희 당에서 이제 권수정 후보도 열심히 선거운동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제3지대
그쵸.
변수가 될 것 같습니다.
후보들에도 많은 관심을 좀 가져주시면 좋겠어요.
약간 제3세력 공동후보 뭐 이런 거 제안도 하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거 약간 가능성 있습니까?
저는 뭐 여전히 불가능한 일은 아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네.
사실 지금 뭐 또 계속해서 새로운 후보가 등록이 되고 있지만 이전 기준까지로만 하면은 뭐 당 대 당 대화가 그렇게 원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은 좀 아닌 것 같더라고요.
네. 몇 프로 정도 득표율을 약간 기대?
저는 이제 양당이 내려놓으셔야죠. 네.
아, 당선이라고 하라고 지금.
<laughs> 양당이 내려놓으시고 이제 네, 내려놓으시고 다른 후보들에게 이제 기회를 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아, 내려놓으시고, 단일 후보로.
책임 있는 사람 물러서고 또 같이 또 연대 책임이 있지 않습니까? 이제 그만하셔야죠. <laughs> 네.